라 엘에이직딩입니다. 예? 왜 갑자기 이 복장이냐고요? <laughs> 아, 글쎄요, 무슨 일일까요? 여러분들에게 조금은 기묘한 브이로그가 될 것 같습니다.
No, God, please!
혼자 가는 건 아니고 지금 넘버 쓰리와 함께 하고 있어요. 영어 제목으로는 Stranger Things인데 다 보셨나요, 다들? 이 모든 experience가 다 드라이브 스루로 된다고 하는데, 그게 뭐 실질적으로 차에서 내리거나 뭐 이러진 않을 거래요. 그래서 다 이렇게 안전하게 차 안에서만 하는 거라서, 이 예약이 삼, 사 개월 전부터 열렸었는데 그게 아마 밀려서 밀려서 지금 이날이 된 거거든요. 원래는 한 십일월 달에 아마 제일 빠른 거였나? 근데 이제 이제서야 갑니다. 그러니까 여지까지 기다린 거죠. 여기서 하는 건가? Hey, how you doing?
Good, how are you? Um, are you tuned into ninety point five?
Hold on, hold on. Is it F M?
Yes. And then make sure your windows are up the entire time. And they're probably gonna ask you to put that camera down 'cause there's no recording. Yeah, just, just a fair warning.
Oh, okay, okay.
Yeah.
Alright, alright. Thank you. Yeah.
And you get.
촬영이 안 된대요, 여러분들. 이거 어떡하죠? 아주 이거 흥미진진해지는데요? 라디오 막 들으면서 하니까 아주 기가 막힌데 살짝 이게 드라이브 스루라는 게 좀 아쉽습니다. 이거 좀 약간 별로일 것 같지 않아? <laughs> 이제 카메라를 아예 들 수가 없어서 너무 안타깝네요. 오.
깜짝이야.
<laughs> 오. 여러분 진짜 깜짝 놀라게 돼. 깜짝깜짝. 어, 분위기 좋아, 좋아. 오, 오,
오. 어, 바쁘다.
하퍼. 빌리가 나왔어.
빌리 빌리.
빌리. 이제 다 끝나고 기념품 파는 데로 가나 봐요. 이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어떤 언택트 이 시대의 새로운 어떤 공연 문화가 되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네요. 공연의 어떤 그 트렌드, 언택트 시대에 맞춘 이런 어떤 물결을 좀 한번 느꼈다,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일단 뭐 차 안에서 한 번도 안 내려갖고 그렇게 뭔가 위험하다 뭐 이런 걸 못 느꼈어요. 예, 그래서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나갑니다. 근데 여러분 어때요? 저 어울려요?
아, 아, 여기 있습니다.
아이고, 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예.
네, 어, 이거는 이제 제가 조금 크리스마스 선물로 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늦게 만나가지고 예.
아, 예. 예. 아, 진짜요? 아, 크리스마스 선물을. 여러분들, 여러분들. 아, 예.
디자이, 디자이너시니까. <laughs>
아, 예, 너무 artistic한 분위기인데요. 아, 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예. 팬 팬미팅을 한번 하는 걸로 <laughs> 기회 만들어가지고 다시 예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이거 팬, 팬미팅을 하냐? 예, 예, 예. 조심히 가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방송 언제 나와요?
파이팅! 예?
<laughs>
아, 이거 한 거, 뭐, 한 요번 주에 나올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럼 꼭 챙겨 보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인형 인형탈은 씌워 주시는 거죠? 영상.
아, 인형탈? 아, 예, 씌워드릴게요, 씌워드릴게요. 서울굴로? 네, 알겠습니다. 너무 감동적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굿즈가 거의 다 갔어요. 배송 상태가 지금 음, 아, 총 네 개가 나왔어요, 네 명. 두 개가 픽업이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캐나다, 하나는 한국. 그렇게 되면 이제 모든 이 굿즈의 배송도 끝이 납니다. 정말 이 컵은 제 책상 위에서 항상 올려놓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굿즈로 이 소소한 채널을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박수! 지금 시각 열한 시 십 분입니다. 상쾌한 아침. 그 덮밥 투고하려고 하는데요. 그 돼지불고기 하나랑요, 김치볶음밥 하나랑요, 차돌박이로 하나 주세요.
좀 십 분 정도 걸려서 준비해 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영상 처음에 나온 것처럼 이제 새로운 트렌드 공연이 나온다 이러면은 새로운 트렌드의 아점 메뉴가 안타에도 등장을 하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이 힘든 시국에 이 그 코리아타운 안에 있는 어, 맛집들이 많이 사라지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과 소망을 갖고 있는 저로서는 정말 아 정말 지금 이 코시국에 딱 맞춰서 적절한 메뉴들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예전부터 코리아타운 살면서 왜 아점 to go 메뉴는 딱히 많지 않은가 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집에서 또 뭐 한 오 분 거리도 안 돼갖고요. 아, 침 넘어가네요. 벌써 도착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딱 삼십 초만 기다려줬다가 딱 들어가면 I'm ready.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정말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또 제가 점심에 이 덮밥 세 개를 다 뽀갤 수는 없고요. 아유, 하나 남겨놨다가 저녁에, 예, 먹으려고요. 나갈 때 이렇게 한 번에 다 쟁여오는 요런 스타일 돼버린 거죠.
여러분들 여기 무게가 아주 묵직합니다. 여기 또 어떻게 보면 또 킹성비 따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좌좌좌. 첫 번째 선수 김치볶음밥, 저의 어떤 favorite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거는 제가 한 세 그릇 정도는 먹을 수 있습니다. 요 가격은 육 불 오십입니다. 두 번째 선수 차돌, 아 요거 칠 불 오십 되겠습니다. 세 번째 선수 그리고 돼지 불고기, 요것도 칠 불 오십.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 무게가 제 카메라보다 조금 가벼워요. 예, 근데 저 여기 브로콜리랑 요거 야채 삶아준 것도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저한테는 아주 딱이죠. 저는 그럼 이제 아침 식사를 하고 또 밝은 오늘 하루를 힘차게 달려보아야겠어요. 우리 라팸 여러분들 항상 건강 단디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돌아올게요. Let's be positive, laugh and forever. 저건 오빠 밥이야. 루사는 아까 밥 먹었잖아, 아침에.